중학수학 유형레시피 중학교 2학년 이번 시간에 공부할 유형은 94번째 유형이에요. 등변사다리꼴은요. 아우, 죄송해요. 선생님 목이 갑자기 기침이 나요. 아, 죄송합니다. 일단 평행사변형에서 보통은 직사각형, 마름모로 갔다가 두 개 다 만족하는 정사각형, 요 라인이 하나 있다면 이 평행사변형 앞에 뭐가 있죠? 사다리꼴이 있어요. 사다리꼴은 한 쌍만 평행한데 두 쌍을 평행하게 만들어서 평행사변형을 만들었거든요. 그런데 여기서 아, 나는 이쪽 노선으로 안 갈래. 나는 인싸가 되지 않겠어. 나는 아웃사이더가 되겠어. 하고 한 쌍 평행한 거 그대로 두되 그냥 사다리꼴이 막 이렇게 생겼다면 나는 여기를 같게 만들래. 노선을 좀 다르게 간 친구입니다. 그래서 여기까지 다 배우고 나서 요렇게 가려고 하는 애도 있어 하고 등변사다리꼴을 하나 더 배우는 거예요. 이쪽 노선하고 이쪽 노선은 전혀 다른 노선입니다. 자, 다시 한번 사다리꼴이 있어요. 그냥 이렇게 못생긴 사다리꼴 한 쌍만 평행해요. 이 상태에서 나는 두 쌍 다 평행할래. 나는 여기에서 각도 다 같을래. 난 여기에서 길이가 다 같을래. 에이, 나는 그냥 각도 다 같고 길이도 다 같을래. 나는 그러고 싶지 않은데? 나는 그냥 이대로 유지하되 여기를 같게 하고 싶어. 이런 얘기예요. 선생님이 학교에서는 그냥 뭐 방송용이 아니기 때문에 뭐 성형하는 걸로 얘기를 합니다. 이렇게 생긴 친구가 나는 여기 고치고 싶어. 나는 여기도 좀 고치고 싶은데, 아, 나는 그냥 다 고쳐서 이렇게 예쁘게 살래 하는 친구가 있다면, 나는 내 얼굴에 만족하는데? 아이고, 죄송해요. 뭐가 나왔어요. 난 내 얼굴에 뭐 만족하는데 나는 여기만 좀 다듬고 싶어. 뭐 이런 식으로 <laughs> 생각할 수 있습니다. 뭐 별로 교육적이진 않아요. 자, 어쨌든 등변사다리꼴은 어떤 성질이 있냐 하면요. 기본적으로 이등변 삼각형에서 좀 잘라왔다 보시면 돼요. 그래서 두 밑각의 크기가 같습니다. 얘네들이 같아지다 보니까 이쪽하고 이쪽도 크기가 같아지게 돼요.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성질은요. 대각선의 길이가 같습니다. 그런데 이쪽 노선에서도 대각선의 길이 같은 친구 있었죠. 얘요. 직사각형. 그래서 헷갈리면 안 돼요. 직사각형은요. 대각선의 길이가 같으면서 2등분까지 합니다. 그런데 등변사다리꼴은요. 대각선 길이만 같아요. 전혀 2등분은 안 보이죠. 얘 짧고 얘 길잖아요. 그래서 그냥 길이만 같다. 이렇게 알아두면 충분할 것 같아요. 자, 그럼 등변사다리꼴 문제 꽤 많이 나오거든요. 한번 풀어볼까요? 선분 AD의 길이를 구하여라 했어요. 한마디로 윗변의 길이를 구하라는 거죠.
보조선이 조금 필요할 수 있습니다. 어떻게 보조선을 그리냐? 이렇게 보조선을 평행하게 한번 그려볼게요. 어디랑 평행하게? 이쪽이랑 평행하게요. 그러면 얘랑 얘가 평행하고 얘랑 얘 마주보는 변들이 다 평행하기 때문에 여기 있는 이 주황색 사각형은 평행사변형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등변사다리 꼴이다 보니까 얘가 8이면 여기가 8이죠. 그런데 얘가 평행사변형이다 보니까 마주보는 친구 얘가 8이 됩니다. 그리고 또 무슨 얘기를 할 수 있냐? 잘 보세요. 되게 신기한 일이 생겨요. 여기를 60도라고 하나 나왔잖아요. 근데 방금 선생님이 등변사다리꼴의 성질, 밑각의 크기 여기도 60도라고 했어요. 그랬더니 이제 이 삼각형을 잘 들여다보세요. 이 삼각형은 일단 여기가 8이고 여기가 8이라서 이등변 삼각형이에요. 그래서 얘가 60도거든요. 그러다 보면 180에서 60, 60 빼면 120 빼면 얘도 60도가 됩니다. 엥? 그러면 이 파란색 삼각형은 정삼각형이 되네요. 얘가 정삼각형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어요. 그러면 8, 8이면 여기도 8cm가 됩니다. 자, 이제 다 왔어요. 17에서 8을 빼면 9죠. 이만큼이 9cm라는 얘긴데 주황색이 평행사변형이시다 보니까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같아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선분 AD의 길이도 9cm가 된다 라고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 문제에서는 뭐 답 구했다 좋아할 것도 있지만 알아두는 게 좋아요. 등변 사다리꼴이 나왔는데 여기가 60도가 나왔다? 그러면 무조건 얘는 평행사변형, 얘는 정삼각형이 됩니다. 외우지는 말고 그냥 이런 경험을 통해서 알아두는 것이 좋겠습니다. 자, 두 번째도 한번 해볼게요. 만약에 여기가 60도가 아니라면 얘가 정삼각형 되진 않습니다. 조심해야 되고요. 두 번째 해볼게요. 자, 이번에는 역시 등변사다리꼴이에요. 요거 요거 길이 같습니다. 그랬을 때 선분 BE의 길이를 구하라. 요 길이를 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럼 또 보조선을 좀 다르게 그어야 되는데요. 요렇게 보조선을 그어볼게요. 요렇게 직각으로 보조선을 그으면 여기 안에 있는 친구는 내 눈에 정사각형처럼 보이지만 아직 정사각형이란 확신은 없죠. 얘는 일단 이렇게 각이 다 같아져서 직사각형이 됩니다. 직사각형이기 때문에 얘가 8이면 여기도 8cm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어요. 자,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어느 쪽으로 갈 거냐?
이 두 삼각형. 왠지 뭐 같아 보여요, 여러분? 합동 같아 보이죠? 왠지 그런 것 같으면 맞아요. 우리가 설명을 해봅시다. 왜 합동이냐 하면 빗변의 길이가 같아요. H. 직각이에요. R. 하나만 더 찾으면 되죠. 어디 있어요? 되게 많아요. 얘네 둘이 같은 걸로 찾아도 되고요. 그래서 RHS로 가도 되고요. 얘네 둘이 각이 같죠? 밑각형이 같았잖아요. 그래서 RHA로 가도 됩니다. 어쨌든 내 추측이 맞았네. 얘네 둘이 합동이기 때문에 이 길이 B2의 길이하고 요 길이는 똑같네. 그럼 얘를 하트, 얘를 하트라고 해보자. 얘는 8이에요. 그러면 하트 더하기 8 더하기 하트가 14 나와야 되는 거네요. 그럼 하트 두 개는 6 나와야 되는 거네요. 그럼 하트 하나는 3이란 얘기죠? 그런데 선분 B의 길이 하트 하나잖아요. 선분 BE의 길이는 3 단위 센티미터이다. 이렇게 답해 줄 수 있겠습니다. 자, 두 가지 굉장히 다른 유형이었는데요. 일단 기본적으로 보조선을 그어서 해결해야 된다는 거, 그리고 우리가 아는 도형으로 직사각형, 얘는 평행사변형, 삼각형 이렇게 나누어서 좀 풀이를 해야 된다는 걸 기억해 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.